안녕하세요. 이번 차량은 올뉴 K7 하이브리드 17년식 차량입니다. 스마트 전동 트렁크 시공 장착 작동 테스트 영상입니다. 일단은 문이 잠겨 있는 상태에서 스마트 트렁크가 작동이 되는지 트렁크 뒤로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고요. 이렇게 보시면 전동 트렁크 유닛을 잡고 이렇게 쳐다보고, 지금 차량에는 close 모드는 걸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열리는 거는 이렇게 되고, 이거는 전체 잠금이고요. 같이 잠그면서 문을 닫는 겁니다. 이렇게 열고 닫고, 또한 운전석에서도 되겠죠. 이렇게 문이 열려 있으니까 운전석에서는 전동 트렁크를 원터치입니다. 이거 모드를 시공을 별도로 안 했기 때문에 이렇게 눌러주면 이렇게 열립니다. 대신에 닫는 거는 길게 계속 누르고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누르고 있고 중간에 버튼 이렇게 멈추면은 이렇게 트렁크가 멈춥니다. 그럼 연속 쪽에서 다시 눌러주면은 이렇게 닫힙니다. 닫힐 때까지 눌러주고 버튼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스마트 키로 문을 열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열립니다. 닫힌 기능의 모드를 달지 않았기 때문에 순정 타입으로 문을 잠가드립니다. 이상 올뉴 K7 하이브리드 17년식 차량의 스마트 전동 트렁크 시공 장착이었습니다. 이상입니다.